노래며 안무며 진짜 완벽한데 시대를 앞서 나왔다.
이 뜻이 뭐냐면 망했다는 뜻이에요.
<laughs>
<laughs> 안녕하십니까, 세리뷰티입니다. 여러분의 플레이리스트를 바꿔드리는 채널, 편안하게 계속 보는 채널 세리뷰티입니다.
왜 이렇게 유창해?
언제 준비했어?
계속 만들고 있어요, 제가.
<laughs>
오늘 할 곡은 대단한 곡이죠.
파격적이었어.
네.
그리고 처음 그 도입부터 딱 나오면 어? 이 노래는? <laughs>
또, 또, 또.
또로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laughs> 뭔지 아시겠죠?
벌써 아실 거야.
바로
라니아.
닥터 Feel Good.
<laughs>
해석하시면
닥터 필굿? 이거 뭐라 얘기해야지?
기분 좋은 의사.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라니아. 어휴, 엄청나요. 멤버가 뭐 거의 뭐 스무 명 넘어. 뭐 다, 다 탈퇴하셨겠죠?
역사가 있는 그룹이야.
음, 다, 다 활동은 아니고 계속 바뀌고 바뀌고 바뀌고.
<laughs>
음.
이천십일 년 또 이 시점이야. 왜 데뷔? 다국적 걸그룹 소스앤 디알 뮤직. 어? 여기도 닥터.
아, 그래서 그런 거 아니야?
음, 그룹명이 또 대박이야.
어.
Regen 뭐 what, what is that?
Regeneration.
Regeneration Idol of Asia. 아시아 아이돌의 부활. 자기네가 뭔데? <laughs> 디알 뮤직은 베이비복스를 배출한 소속사라고 하네요. 이천 년대 초중반 동남아 시장을 장악했던 베이비복스의 영광을 다시 재현하고자.
그래서 이게 태국에서 이 노래가 나오면 난리가 나잖아.
아, 맞아.
그 태국 멤버가 한 명 있어.
어.
그리고
태국 가서 클럽 갔는데 이 노래가 나와서 그러니까 막 미쳐 막.
어.
야!
난리가 난리 나.
어 뭐라고? <laughs>
마이클 잭슨의 프로듀서이자 New Jack Swing으로 유명세를 날렸던 테디 라일리.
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어, 얘네를 위해서 작곡한 거야? 테디 라일리가?
음.
대박인데 그러면?
근데 완전 폭망.
최종 멤버스.
야, 나중에 미국 시장까지 진출하겠다 그랬대. 또 나무위키에 칼 찌르는 한마디. 포부만 거창할 뿐 현실은 데뷔 구 년이 되도록 뚜렷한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다. 어, 공식적으로 탈퇴가 아니라 활동 중단이래요. 음, 뭐, 뭐.
음.
그러니까 다 라니아로 데뷔를 하고 뭐 알피인가 비피인가 무슨 뭐 어쩌고 라니아로 명칭을 바꾸고 그 사이에 또 멤버 교체도 계속 있었고 그 다음에 지금이 이제 블랙스완 흑인이랑 뭐 러, 러시아 사람인가?
음, 음. 네.
그 되게 어 다양하게.
다들 이런 정보 어차피 귀 안 들어보시죠? <laughs> 노래 바로 듣겠습니다. 오지 않을 거니까.
어, 이 노래 누워서 시작하고 싶어.
음. 라니아 닥터 Feel Good.
당장 누워. 여기 누워.
누워서 시작해야 돼.
누워서 시작해. 오프닝이 들려오자마자 일어나도록 하세요. 요란한 오프닝. 제가 <laughs> 재생을 누르겠습니다. 시작. 일어나.
<laughs>
오! <laughs>
Sexy girls.
Yes.
허리 아파.
Yes.
처음부터 느껴왔었어.
어, 사운드 너무 좋아.
날 보며 무슨 상상하는 건지.
와.
솔직히 그 눈빛이 싫진 않았어. 기다린 것처럼 난 몸이 떨려.
오, 저 포메이션 너무 좋아.
<laughs> 라니아 전 멤버시죠?
<laughs>
와우.
야, 특히 우는 거 보이지?
난리 났어.
섹시하게.
바닥에서 일어날 생각을 안 하는데?
So sexy.
오,
오.
와우.
여전사.
어,
비트가 너무 좋네요.
탕, 탕.
오,
아파, 아파. <laughs>
저 기분 좋아.
아,
오, 존나 세.
미쳤어.
오?
와우.
와우.
이런 춤 좋아해요.
맞아, 맞아. 와우!
와우.
와우.
Yes. <laughs>
각도가 딱 맞잖아.
음.
얘네들 칼군무다.
응.
다리 각을 무슨 잰 듯이 이렇게.
어, 백댄스.
어, 세트 없는데 되게 멋있어요.
음.
퍼포먼스로 다 보여주는 거잖아.
너무 세다. 쇼컷 캐릭터죠?
어, 다들 비율도 다 되게 좋아.
또, 또, 또 앉아.
<laughs>
거의 절반을 기어가는.
<laughs> 와, 무릎 나가고 있어.
와우.
섹시, 섹시!
청소중.
<laughs>
와우, 칼군무.
오, 와, 멋있어.
오.
어우, 야, 세다. 출동한다.
클럽 약간 화장실에서 이제 노래 나오니까 나가는 거야.
어.
오줌 싸다가 어, 노래 나온다.
어.
아,
Yes.
Shake it, shake it. 튕겨, 튕겨. 어, 이분이 태국인인가 그럴 거야.
노래가 아, 그래요?
오, 진짜?
음.
그대 모든 걸 고치는
잘하시네.
이 애국가라니까?
벅차올라.
어, 너무 좋아. 저렇게 반짝이 날리는 거.
어!
와.
와우.
<laughs>
말채.
너무 잘하시네.
여기 메인 보컬 노래 진짜 잘해.
와, 애들이 장난 아니에요.
한 명씩 퇴장.
각자 위치로.
워킹
하!
포즈.
하!
멋있다.
어, 얼굴 안 보여.
와우.
와우, 샹들리에.
와우. 키도 다 비슷하고 몸매도 다 비슷하다.
약간 세트 없이 이렇게 화려하고 예쁘기 힘든데.
어.
복잡.
칼마를 입었어. 근데 진짜 노래, 의상, 춤 다 좋아.
벅차오르는데. 응.
극찬하는 노래가 드디어 나왔네요.
근데 이때는 시기가 좀 일렀었는지 비난 좀 많이 받긴 했지.
음.
지금도 근데 그럴걸요? 이런 컨셉은 항상 욕 엄청 먹고 어.
어, 그, 어. 되게 파격적이잖아. 어. 안무나 이거 다 계속 뭐 바닥에 내려가고 의상도 되게 짧고 막 이러니까.
음. So sexy. <laughs> 셀룰라이트 하나 없네요.
어, 음.
썸네일을 보고 있는데 셀룰라이트 한 번도 없네. 확실히 외국 작곡가라 그런지 노래가 되게 팝이야.
음, 맞아.
팝이 그냥 번안곡이라고 해도 믿을 만큼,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어,
와.
댓글을 보면은 이게 레전드인 이유가 뭐냐면 한국인들이 또 주접을 싸놨어.
어. 노래며 안무며 진짜 완벽한데 시대를 앞서 나왔다.
이 뜻이 뭐냐면 망했다는 뜻이에요.
<laughs>
시대를 앞서 나갔다는 지금 망해서 없다 이런 뜻이에요.
노래 너무 좋아.
춤 다 외우셨죠?
이거 그냥 시작부터 여기서 그냥 이때부터 시작하면 돼요, 그냥 바로.
빠라빠빠빰.
<laughs> 하고 닥터 닥터 쳐.
땡.
<laughs>
<laughs>
이거.
벌써 아파. 좋아 좋아. 와.
<laughs> 하고 내려오고.
약간 징그러운 춤선이야.
어, 너무 커, 사람이.
어, 춤선이 징그러운 춤선이야.
사람이 너무 커.
강릉의 티피오.
닥터 필굿은 근데 진짜 출근할 때 샤워할 때 이럴 때밖에 없는 것 같아.
어, 아, 근데 진짜 이 노래는 다 어울려.
진짜 언제나 티피.
진짜 내가 울고 싶은다 이런 거 빼고는 진짜 다 어울려.
자다 일어나다 들어도 좋고.
어, 맞아.
기상송으로도 되나요?
나 그 얘기하려고 했어.
아, 뚜루뚜.
이거 알람을 해놓으면 제발 땡 이러.
<laughs> 아, 그래서 이러면서 일어나는.
<laughs>
얘네 일어나는데 같이 일어나면 되겠네.
어, 같이 일어나자.
떼레떼떼떼.
Good morning.
<laughs> 약간 누구 만나러 가기 전에 듣고 가도 되겠다.
음.
응.
나 치명 치명 충전.
어.
치명 충전.
오늘 내가 주인공.
그리고 태국 가기 전에 꼭 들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제 소외될 수도 있어.
안 그러면 진짜 태국 애들한테 밀린다니까.
맞아, 무시당해.
이분이 태국 클럽 가서 태국의 그 춤 잘 추신다면 일 대일 댄스 배틀도 하셨거든요.
제 전광판에 나왔거든요.
유튜브에도 올라왔어요, 심지어.
헐.
이겼나?
그때 근데 거의 사람이 많았어. 나 혼자였고.
아, 사람이 많아. 아, 아 혼자 거의 뭐 애국심 분출이었네.
음. 진짜 국뽕을 나 열심히 표출했는데.
국가대표셨네.
진짜 이거 영화에서 보는 장면처럼 다 이게 서클 만들어서
음, 음.
음.
가지고.
그래서 너 나가!
어.
<laughs> 나와서 막 <laughs> 이런 분이에요.
<laughs>
원래 조용히 해서 모르셨겠지만 댄싱 머신입니다. 지금 몸을 사리고 있는데 아까 누워서 일어나는 그 춤선 보셨죠? 원래 이런 애예요. <laughs> 괜히 여기 찍고 있겠냐며. <laughs> 많이 들어보세요. 필수, 필수예요 이거는.
음. 나 아는 사람 많을 거야.
진짜 그, 음.
어.
이 노래 모르면은 나중에 술집에서 나오잖아 노래가? 몰라, 얘기를 못한다고.
이거 그냥 모르는 눈치 보이는 순간?
응? 아웃.
<laughs> 다시는 안 보실 건가?
<laughs>
이거 모, 노래 모르는 사람이 왔어.
쟤 내려.
<laughs> 애국가 당장 추가하세요.
<laughs> 다들 플레이리스트에 추가하세요.
이거는 주기적으로 들어야 돼.
음.
충전해줘야 돼. Feel good.
이어폰으로 들으면 더 파워풀해요.
이 노래가 자, 닥터 그 자체야.
맞아.
정신 바짝 차리게 해줘. 이 노래 소감 좀. 그리고 춤추는 커버 영상이라도 보내주시면 저희가 뭐 돈이라도 드릴게요.
<laughs> 어, 뭐야?
오.
콘테스트야?
하지만 그게 유튜브에 올라와서 박제될 거야.
아, 어.
<laughs> 어, 좋지 좋지.
좋아, 좋아, 좋아. 그럼 좀 충분히 살아야지.
알겠습니다. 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고 안녕.